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서프 스케이트 정말 난 잘 타고 싶다, 그런 분들이 꼭 알면 좋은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는 사람의 특징 7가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케이트보드를 본격적으로 타기 시작은 1992년부터 타기 시작했고요. 거의 한 32, 3년 정도 스케이트보드, 스노보드, 인공 서핑, 다양한 서프 스케이트 이런 판때기를 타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케이트보드에서는 1세대, 아니 1.5세대 정도 이렇게 오랜 기간 타오면서 스케이트보드 잘 타는 친구들 너무너무 많이 봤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잘 타는 친구들의 공통적인 특징 7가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탤런트, 재능인 것 같습니다. 스케이트보드가 다른 보드 운동 중에서 어떻게 보면 발이 떨어져 있는 거고 다양한 기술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재능이 가장 필요한 그러한 좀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재능이 좀 필요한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능 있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좀 빨리 습득을 하고 잘 타게 되고, 재능이 없으면 아무래도 조금 늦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재능은 타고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는. 두 번째는 제가 보기에는 재능보다 더 중요한 거, 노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능 있는 친구들이 확실히 잘 배우고 빠른 시간에 배우지만 재능을 이길 수 있을 만한 유일한 방법은 바로 노력인 것 같습니다. 그거에 스케이트보드의 열정, 노력, 그런 것들이 스케이트보드를 서프 스케이트건 다양한 보드들을 잘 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스케이트보드를 빠르게 이렇게 잘 타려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4일에서 5일 정도는 1시간에서 1시간 이상, 최소 1시간 이상, 한 2시간 정도 보다 좀 더 많이, 그래서 1시간에 2시간 정도는 일주일에 4일에서 5일 정도를 꾸준하게 타셔야지만 스케이트보드 실력이 이렇게 빠르게 점차적으로 눈에 띄게 늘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더라도 스케이트보드 계속 이렇게 사선으로 쭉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실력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올라갔다 멈췄다가, 어떠한 기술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말 100번, 500번, 1000번 해도 성공 안 되는 기술도 있고요. 그랬을 때 그렇게 수백 번 반복했을 때 한번 성공했을 때 그 짜릿함은 정말 스케이트보드를 타신 분들만 아는 그러한 희열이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노력해서 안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하는, 그래서 노력이 재능보다 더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재능에다가 노력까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top of top에 있겠죠. 그런 친구들은 0.05% 제외하고, 특별한 친구들과 제외하고, 나머지 일반인들 재능이 없더라도 재능 있는 친구들보다는 노력이 결국은 top class 안에 최상의 0.01%는 알겠지만 그래도 잘 타는 클래스 안에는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다고 저는 경험으로도 느꼈고 보아왔습니다. 자, 세 번째는 스케이트보드 서프스케이트 빠르게 늘려면 열심히 타는 것도 중요하고 재능도 되게 중요한데, 전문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문가 분들에게 강사분들이라든지 개인적으로 강습을 받아서 전문가 분들의 도움으로 보드를 정확한 자세와 안전하고 정확한 자세, 그리고 어떤 그러한 스케이트보드의 기술들이 들어가는 원리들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배우고 또 옆에서 지켜봐주는 전문가와 함께 배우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배우는 친구들과 그렇지 않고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할 경우에 정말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타더라도 기본기가 갖춰져 있고 기본기가 갖춰지지 않은 것은 차이가 있고, 또 상급으로 가는 높은 기술을 잘 타는 그런 숙련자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기본기가 탄탄하게 잘 배운 친구들과 배우지 않고 그냥 연습을 한 친구들하고 분명히 차이가 있고, 그 올라가는 시간도 걸립니다. 점점 어려운 기술을 갈수록 그런 시간도 좀 더 걸릴 수도 있고요. 또 부상의 위험도 초보자일 때 정확하게 배우냐 배우지 않냐에 따라서 부상의 위험도 있고 없고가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꼭 전문가 분들에게 강습을 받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보드코리아에서는 보드코리아 강남점에서도 실내에서 스케이트보드를 배우실 수가 있고요. 하남에 가시면 K 스케이트보드 아카데미 앤 파크가 있어서 미사리 조정경기장에 있는 100평 규모의 실내 파크에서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 서프 스케이트를 정확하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강습을 받기에 경제적이라든지 아니면 환경적이라 시간적으로 맞지가 않으시면 요새는 뭐 유튜브라든지 그렇게 좋은 영상 자료들, 트릭 팁이라든지 자세라든지 많은 좋은 정보의 영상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정보의 영상 자료들을 보고 이렇게 따라해서 배워서 하시는 것이 그냥 혼자 이렇게 타시는 것보다는 강습이 더 좋지만, 두 번째로 그런 영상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것도 스케이트보드를 정확하고 빠르게 습득하는데 잘 탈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보드코리아에서도 보드코리아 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아니면 저 송대장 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스케이트보드에 관한, 서프 스케이트에 관한, 뭐 스노보드에 관한, 뭐 롱보드에 관한 다양한 트릭 팁이 아주 생기초부터 입문자부터 초보자, 중급자까지의 기술 트릭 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차근차근 따라오셔도 빠르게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섯 번째는 마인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뭐 노력, 그런 것도 약간 비슷한 맥락인데, 그러니까 제 경험상으로도 뭐 스케이트보드 트릭이 이렇게 쉽게 쉽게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기술은 뭐 100번, 어떤 기술은 1000번 하더라도 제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한 가지 트릭을 하기 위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마인드, 내가 이 기술을 꼭 성공하겠다는 마인드, 또는 내가 이 기술을 성공했을 때의 나의 모습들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상상하시고 연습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흠모하는, 잘 타는 프로 스케이터들의 멋진 자세, 그 기술의 멋진 자세에 성공하는 모습을 머릿속에 꼭 갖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그리고 성공할 때까지, 뭐 저 같은 경우에도 한 기술을 성공하기 위해서 정말 1시간, 2시간, 뭐 100번, 200번 계속 꾸준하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연습을 한 경우도 수십 번 넘어지더라도 연습한 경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렇게 그 마인드를 가지고 성공의 모습을 하면 안 되던 게 어느 날 갑자기 됩니다. 그래서 한 단계 올라가고 그것들이 성공 횟수를 높임으로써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이 부상을 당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스케이트보드 기술이 이렇게 좀 올라가더라도 부상을 한번 크게 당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어깨를 부러진 적도 있고 발목이 부러진 적도 되게 허다하고 팔뚝이 이렇게 뼈가 이렇게 탈골이 돼서 뭐 119 구급대에 실려간 적도 있고 이렇게 살아오면서 쭉 부상당한 경험이 많은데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는 오히려 부상의 경험이 더 적습니다. 그러한 가장 부상을 안 당하는 이유 가장 큰 것은 운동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몸을 충분히 풀어줌으로써 체온을 올려서 부상으로 방지하고 어떠한 트릭을 할 때 똑같은 상황에 예를 들어서 발이 접질렸을 때도 똑같은 상황에서 부상을 사전에 스트레칭을 한 경우와 몸을 풀어준 경우와 몸을 풀어주지 않은 경우에는 부상을 당하거나 같이 접질렸더라도 부상을 안 당하는 경우를 저는 되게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항상 항상 보딩을 즐기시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시고 끝나고 난 다음에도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뭐 어린 친구들은 사실 어렸을 때 잘 모르지만 더더욱 이제 성인 되신 분들은 꼭 하기 전에 스트레칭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스트레칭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부상을 방지. 부상을 안 당해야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계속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고 부상을 한번 당함으로써 스케이트보드를 최악의 경우에는 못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의 뭐 사회생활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활 환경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스케이트보드를 또 몇 달 동안 못하면 또 흥미를 잃어서 안 탈 수도 있고 또 실력이 예전같이 올라오려면 또 많은 시간이 소요하기 때문에 그 아까운 시간들을 없애려면 부상을 당하지 말아라. 운동 전과 운동 후에 충분한 스트레칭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보호대를 꼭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즐기시기 전에는 보호대를 꼭 착용을 하셔서 똑같이 넘어졌을 때 보호대를 착용하는 거랑 착용하지 않는 거랑은 부상의 위험이 이렇게 정말 많이 갈리기 때문에 보호대를 꼭 착용을 하셔서 스케이트보드를 즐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부상을 당하지 않는 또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 초보자를 지나서 이제 어느 정도 조금 타시게 되면 새로운 트릭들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무리한 시도를 하게 되면 자신이 본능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이 트릭이 할 수 있다 없다, 좀 무리하다 무리하지 않다라는 것들이 있는데 약간 무리한 것들은 시도할 필요가 없지만 무모한 트릭, 나의 현재 실력과 갭 차이가 너무 많은 무모한 것은 시도를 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조금 조금씩 어려운 단계의 트릭, 약간 무리한 연습은 괜찮지만 무모한 트릭은 하지 않음으로써 여러분들이 큰 부상을 방지하는 것도 스케이트보드를 잘 탈 수 있는, 빠르게 잘 타는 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하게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재능이 있는 친구들은 빠르게 스케이트보드를 성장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엔 이 노력과 꾸준함은 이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술을 연습하시다가 안 되고 정체기가 오더라도 꾸준하게 어떤 목표를 가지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그 시간들이 쌓여서 한 달, 6개월, 1년, 2년, 3개월, 3년 이렇게 시간이 쌓이면 스케이트보드를 정말 잘 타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멋있는 스케이트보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7가지 방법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더욱더 멋지고 성장되는 스케이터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